안녕하세요. 행복이민 에이스엔터입니다. 해외 출입국 관련 소식입니다. 오는 5월 5일부터 백신을 접종한 한국으로 입국하는 해외 입국자들은 15일에 자가격리 없이 입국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번 발표로 해외 출장 교민, 해외 이민자들 등 한국 입국자들의 부담이 상당수 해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한국 중앙사고수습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이번 조치에 따라 5월 5일부터 코로나 예방접종 1차와 2차 모두 받은 국민은 해외 출국을 한 후 귀국한 경우 코로나19 검사 결과가 음성이고 증상이 없을 때 15일 자가격리를 면제를 받으며 확진자와 밀접 접촉 시 시행되는 자가격리도 코로나19 검사 결과 음성이고 증상이 없으면 면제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상 에이스엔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에이스엔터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